사람의 인생이 그렇게 다양하지가 않아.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고 하지만 알아. 십 년 뒤에 어떻게 있을지 알고 이십 년 뒤에 어떻게 살지 안단 말이야. 왜? 반갑습니다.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에 보고 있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이 좋아요. <laughs> 일단 일하는 사람이 본인 일에 적용하기도 좋고 이미 많은 경험을 하신 분이 쓴 내용이라서 뭔가 경험을 해본 사람은 그걸 보면, 내지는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이라면 그걸 보면 어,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 그 책이 뭐냐면 일의 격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을 왜 얘기하냐면 책이 참 좋고 그 중에 하나를 제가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번에 본 내용인데 뭐냐면 베트남 아이들이 영양실조에 많이 걸렸었대요. 그래서 그거를 어떤 뭐 컨설팅 회사인가 누군가한테 이거를 해결할 방법을 이제 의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떤 사람이 이제 베트남 아이들을 관찰하기 시작했던 거죠. 근데 일반적인 방식으로 접근하지 않았고 애들 중에 건강하고 피부가 윤기도 돌고 영양결핍이 아닌 애들을 찾게 된 거예요. 그래서 걔네들이 뭘 먹고 생활을 하는지 조사를 하게 된 거예요. 그 아이가 두 명 있었나? 그래서 걔네 집에 가서 조사를 하다 보니까 뭐라고 돼 있었냐면 얘네 엄마가 건강하게 키우려고 얘들한테 민물게랑 연잎 그거를 같이 먹였다는 거야, 애들한테. 그래서 그 컨설팅을 한 그 사람이 방법으로 그렇게 애들을 밥을 해서 먹여라, 민물게를 넣어서 먹여라 해서 그 부분이 많이 해소가 됐대. 근데 생각해보면 일반적인 컨설팅이나 보통의 사람들 아니면 어떤 조사단체에 의뢰를 하면 보통의 경우는 이렇게 한다는 거지. 애들의 영양 상태를 쫙 하고 얘들이 필요한 게 뭐다, 뭘 먹어야 된다, 어쩌고 어쩌고, 그리고 이건 돈이 필요하다, 결국에는 국가의 지원이다 라는 결론으로 난다는 거야. 수치를 갖고 통계를 갖고 말하니까 맞는 말은 맞는 말이야. 근데 이 말은 필요가 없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조사를 하는 거지. 해결이 안 되는 조사를 왜 하는 거야? 이거는 애초에 결론이 정해져 있어. 국가의 지원. 그리고 애들이 영양실조야. 그러면 영양실조는 먹어야지. 그럼 얘들이 뭐가 부족한지 알아서 뭐 해? 강 건너 불구경식의 조사인 거지. 앞서 말한 전자의 방식으로 문제 해결에 접근하는 것. 이거는 현재 상황 파악의 조사 방법이지. 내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라면 이 짓을 해야 되는 거야. 이 방법을 써야 되는 거야.
그러면 소장님은 업무 보실 때는 어떤 방식으로 그렇게 접근하세요?
그걸 얘기해주고 싶어. 뭐냐면 어떤 문제가 있어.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를 해결한 사람이 있단 말이야.
아, 먼저 해본 사람이?
음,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갖고 있는 문제들, 그 문제를 이미 해결한 사람이 이미 몇백 년 전, 몇십 년 전에 다 있었어요. 그 문제 때문에 피폐해지고 힘들어지고 망한 사람들도 있겠죠. 그럼 해결한 사람이 많을까요? 망한 사람이 많을까요? 망한 사람이 훨씬 많죠. 그러면 잘못된 사람들이 왜 잘못됐는지 그 문제 파악하는 게 필요할까? 잘못되는 방법 천 가지 만 가지 한다고 해서 그게 나한테 득이 될까? 이건 사실 필요가 없어. 해결한 사람 하나를 찾는 게 더 중요해. 해결한 사람이 어떻게 했는지 해결 방법을 알아서 내가 그걸 적용하는 거야, 그냥. 근데 누군가 해결했어. 누군가가 잘 됐어. 그걸 내가 적용했어. 안 됐어. 야, 방법이 틀렸어. 물론 그럴 수도 있고 나한테 안 맞을 수도 있어. 그러면 또 해결한 누군가를 찾아서 그 사람의 방법을 적용하는 거야. 누군가는 이거부터 찾는 사람들이 있어.
안 된 사례 겁내 찾아. 안 된 사례 구십구 개를 찾으면 구십구 개를 피해서 뭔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근데 뭔가를 피하려고 하잖아? 안 피해져. 그러니까 안 된 사례를 왜 굳이 머리에 넣냐 이거지. 왜 찾아보냐 이거지. 된 사례를 보고 그거를 적용해도 될지 안 될지 모르는데 안 된 사례를 자꾸 내 머리에 넣으면 뭔가를 할 때 그게 떠오르겠지 당연히.
근데 예전에 말씀하실 때 전문가는 그 high risk high return이 아니고 리스크를 헤지한 상태에서 리턴만 바라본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응응응응.
근데 그렇게 그런 방식으로 흘러가려면 일단은 안 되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야지 그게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 예를 들어서 건물이라고 칠게. 괜찮은 A급 입지라는 걸 내가 알아. A급의 괜찮은 건물을 알면 이거 빼고는 바보라는 거잖아.
그렇죠.
이것만 알아도 돼.
아, 되는 방법?
<laughs> 세상에 진리라는 걸 알고 그걸 따르면 나머지는 헛소리라는 걸 알게 된단 말이야. 그냥 안 하는 거지. 안 해야 될 걸 자꾸 찾아본다? 이건 잘못된 거야. 내가 사 년 전에 운동할 때 운동을 하면서 어깨를 세 번을 다쳤어. 피티를 받으면서. 근데 이제 피티를 해주는 사람이 나한테 원래 운동하면 다 다친대. 근데 내가 작년에 하신 분은 부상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 부상을 감수하는 운동이라는 하면 안 된다. 이 주의였단 말이야. 그게 맞는 말이잖아 사실. 어깨 운동을 하면서 어깨를 다치는 방법 삼십 가지 알 필요가 없어. 그냥 안 다치고 운동하는 방법 그냥 하나만 알면 돼. 그럼 그거대로 그냥 하면 되잖아. 이걸 왜 알아야 돼 굳이? 다치는 방법 삼십 가지, 오십 가지 왜? 찾아보면 다치는 방법은 더 많을 거야. 그럼 되는 방법을 놓고 실제로 내가 그걸 적용해 보는 거. 그리고 그걸 적용하다 보면 나한테 맞기도 하고 안 맞기도 하고. 근데 이런 방식으로 일을 하면 가장 중요한 변화가 생겨요. 내가 달라져요. 본인이 일을 해결하는 사람이 되는 거야. 그런 실력을 가진 사람이 되는 거지. 본인이 스스로. 그러면 나의 가치가 높아지는 거지. 그러니까 예전에 뭐 그런 얘기 들으면 난 너무 이게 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직장인이면 회사는 대충 하고 본인 부업을 더 열심히 해라. 회사에서 하루에 여덟 시간 근무하는 그 시간 동안 대충 하는 사람이 내 부업은 열심히 할 수 있을까? 성인이 돼서 돈을 버는 일에 있어서 이거는 대충 하고 이건 열심히 한다? 이 일도 열심히가 안 될 거예요. 만약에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회사를 차렸다면 본인 직원들한테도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 이게 개소리잖아요. <laughs> 어그로 끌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 이해는 해요. 하지만 그거를 보고 아, 제가 어그로 끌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여야지. 맞아, 저렇게 해야 돼. 돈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나를 어떤 사람으로 구성하는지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내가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인가? 방관하는 사람인가? 뭔가를 했어. 해결 방법을 찾아서 했어. 그런 일을 여러 번 하다 보면은 해결을 잘하게 되겠지? 빨리 하게 되겠지? 그러면 그 뒤에는 이 사람은 실력자가 되겠지? 몸값이 높아질 거야. 회사에서도 대우를 해주겠지? 그리고 나가서 뭘 하더라도 분명히 잘 돼. 예를 들면 대기업에서 나와가지고 본인이 성공한 사람도 있고 망한 사람도 있을 거야. 실력이 있는 사람이 나와서 안 되는 경우도 있을 거고 실력이 없는 사람이 나와서 안 되는 경우도 있을 거야. 근데 나와서 잘 되는 사람은 백 퍼센트 안 했어도 잘했어. 사람의 인생이 그렇게 다양하지가 않아. 그 어떤 사람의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고 하지만 알아. 십 년 뒤에 어떻게 있을지 알고 이십 년 뒤에 어떻게 살지 안단 말이야. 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데? 발전하는 사람이야? 문제 해결하는 사람이야? 아니면 주저앉아 있는 사람이야? 너 뭔가 해결해서 계속 나가는 사람이 성장하겠지. 얼마나 성장할지는 몰라. 지금보다 더 나아져 있겠지. 그치? 이게 그냥 진리잖아. 그리고 책들을 보면 실력이 있는 사람들이 쓴 책이나 아니면 역사적으로 증명된 책들이 있잖아. 오래된, 이미 수십 년 동안 검증된 책들이 있단 말이야. 그런 걸 보면 그냥 그걸 그냥 넣으면 돼. 오래된 것들 보면 그냥 거기에 써있는 룰들이 이 사람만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검증된 책들도 다 같은 얘기를 하는 거야. 방식만 조금씩 달라. 그냥 그걸 따르는 거야. 그거 왜 없어? 이걸 따라서 내가 실행하는 데 시간을 들여도 인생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 나의 가치관을 먼저 세우려면은 이미 수십 년 동안 스테디셀러를 봐야 돼. 그리고 내가 문제 해결하는 사람이 됐다? 그럼 그냥 그 사람 인생은 끝난 거야. 더 이상 뭘 보고 안 그래도 돼. 그래서 그냥 계속 문제 해결을 해나가면서 성장을 하면 본인이 원하는 결과를 얻는 거야. 그냥 그냥 인생 심플해. 그런 걸 보고 기준을 한번 삼고 나서 내가 액션을 들어가야지. 음. 네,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사람이 발전하거나 뭔가를 할 때 해결책에 집중해야 되고 그걸 이제 실행하면서 우리가 발전해 나가야 된다. 그래서 그 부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본인이 행동하거나 문제를 해결하거나 발전할 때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책 한번 보세요. 참 좋아요. 저도 참 아끼면서 보는 책이에요. 아낀다는 표현이 뭐냐면 이 책이 안 끝났으면 좋겠다 하면서 조금씩 봐요. 그렇게 하고 있는 책인데 보시면 또 도움 되실 겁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